안녕하세요. 삼 분 홈 피트니스 시간입니다. 지난주에 저희가 starfish crunch 그리고 side bend까지 배워봤는데 이번 주에는 어떤 운동을 배워보나요?
네. 어, 오늘은 플랭크와 스파이더맨 플랭크 두 가지 동작을 배워볼 건데요. 플랭크는 복직근 전체 코어에 많은 자극을 줄 수 있는 운동이고요. 스파이더맨 플랭크는 플랭크에서 조금 더 변화된 응용 동작으로 옆구리까지 같이 자극을 줄 수 있는 운동을 합니다.
Once upon a time, not so long ago.
자, 플랭크 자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초만 저와 같이 해보시죠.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자, 이번 동작은 플랭크 동작에서 응용을 해서 무릎을 옆으로 접는 동작인데요. 외복사근까지 강하게 자극을 줄 수 있는 운동입니다. 기본적인 플랭크 자세에서 무릎을 자신의 팔꿈치 쪽으로 옆으로 쭉 당겨 오시면 되겠습니다. 반대, 둘, 셋. 이때 주의사항은 힙이 처지지 않게, 그렇죠. 과도하게 많이 당겨 오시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자신의 신체 능력에 맞게 조금씩만 몸이 돌아가는 걸 방지하고 외복사근 옆구리에 같이 강한 자극을 많이 느끼셔야 합니다. 자, 스파이더맨 플랭크입니다. 저와 같이 십이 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다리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네, 저희가 플랭크와 스파이더맨 플랭크 정말 동작이 쉬워 보이는데 참 힘든 운동이었는데 네, 다음에는 어떤 운동을 배워볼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어, 다음에는 마운틴 클라이머와 plank to push-up이라는 두 가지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름부터 참 어려운데 네, 다음 주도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오늘 삼 분 홈피트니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